조심해야 됩니다. 그거는 뭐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한 번씩 겪을 수 있는 일이잖아. 지금 뭐 전동 제품도 마찬가지고 무거운 거 듣다 보면 이게 잘못하면 허리가 쭉 그 느낌 알잖아요. 지금 다 알지 그거.
네,
어, 그래서 근데 지금 이틀이 지났는데도 이 상황이면은 뭐 오늘로서 끝날 수 있는 일이 또 아닐 수 있죠. 지금 상황이 뭐 검사는 받는다 그러지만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좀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이 부장 생각은 좀 어떻습니까?
네, 그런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지금 좀 주문건이나 이런 게 좀 많이 감소되긴 해서 한 이제 뭐 전화나 이런 게 좀 문제라서
음, 음,
아무래도 강 차장이 뭐 내려와서 조금 뭐 발주를 봐주고 제가 이제 뭐 물건 싸고 전화 같이 받고 하면서 좀 서포트하면서 정리하고 하면은 좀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.
음. 그러니까 강차장 와서 발주를 좀 같이 해준다? 뭐를 발?
그러니까 아침에는 제가 일단 1차 발주는 제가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씩 들어오는 거는 이제 강 차장이 뭐 저기 송금하고 이거 하면서 예, 조금 봐주면은 뭐 제가 시간 되면은 제가 봐도 되는데 만약에 뭐 배송건이 많아지거나 뭐 전화가 많이 오거나 이러면은 일단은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고 만약에 좀 더 예,
음, 음, 음. 아, 처리를 한다. 그러니까 아니 지금 있는 처리는 뭐 한 가장 없을 때도 좀 했었잖아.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진행 사항이 지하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하려고 하는 게 일단은 목표가 있는 거잖아, 사실은.
네, 네, 네,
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. 업무야 뭐 투각투각 하면은 되긴 하겠지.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도 어떻게 완료를 시키냐 이거지, 사실은. 그러니까 그건 이제 변수인 것뿐이고 상황에 대한 이렇게 하자고. 일단 강 차장이 오전에 업무 좀 끝낼 수 있는 건 최대로 끝내고 점심 시간대쯤 한 12시쯤이면은 내려오고 12시 반쯤에 내려오고 시간을 정확하게 하면 12시 반쯤에 식사하러 다들 오고 그래서 어, 그럼 맞는 거야? 그럼 강 차장이 계속 저기 하는 거니까 갔다가
네. 저희가 밥 먹고 오면은 강 차장이 또 뭐 따로 쉬든지 예.
아, 밥 먹고 오면은 이제 강 차장도 쉬고 그때 이제 매장으로 와서 진행을 한다. 그럼 되겠네. 오케이. 그럼 그때 매장 때는 누가 있어?
그러니까 저희가 밥을 먹고 오면은 강 차장이 조금 점심시간을 조금 늦게 가는 거죠. 예, 예, 네.
아, 그 갔다 오면은 이제 그 다음에 간다. 그렇게 하면 되겠어, 그러면? 그렇게 하자고. 그 중요한 건 그래서 프로젝트가 뭐냐면은 지하에 대한 그 창고 시스템을 지금부터 공간 활용을 최대한대로 좀 살리는 거. 우리가 물건을 지금보다도 그 이상을 더 가지고 지금 계속 그 토카에서 연락이야. 물건 좀 더 빼달라고. 이제 거기는 지금 남아있는 것도 빨리 처분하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창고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저벌 좀 무리하게 받은 상황이고 더 정리를 좀 해놔야 완벽화를 받을 수 있든 뭐든 더 할 수가 있는 거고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정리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구석구석 우리가 지금 숨겨져서 팔리지 않고 있는 제품들이 무엇인가, 이런 것들을 좀 들춰내서 썩은, 완전히 바나나가 썩기 전에 빨리 먹어치우자 이거예요. 지금 중요한 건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, 의미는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, 윙싱에 대한 것도 뭐 윙싱하고 암백닷컴 뭐 적절하게 분배는 했지만 윙싱이 조금 공간이 남는다면 뭐 공용으로 같이 하는 것들은 뭐 예를 들어서 폴딩 박스 뭐 그 케이스 같은 거는 윙싱 창고에 밑에다 쫙 깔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깔아서 한번 또 한 칸으로 쭉 올려도 되는 거고.
그렇죠. 아, 네.
그거를 정리를, 빈 박스는 안 쓰는 거 그냥 다 빼버리자고 일단.
네, 빼보겠습니다.
그리고 전동 제품 부품 같은 경우도 조금 애매한 것들은 저 사무실 저 베란다에다 좀 빼놓던가, 그 창고 활용을 위해서.
네.
그렇게 하여튼 최대한도로 살려보자고, 공간 활용을. 그래서 오후 때는 말 그대로 강 차장이 소소한 주문이나 이런 것들 다 처리하고, 이 부장이 나도 상황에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오후에 창고 정리를 할 때는 지원을 한다 그러면 지원을 해서 한 가장 하여튼 이번 주 못 나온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처리를 할 수 있게끔, 계획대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총력을 붙어서 하자고. 왜냐하면 또 이 시기가 지나면 추워서 못해요. 여름에 너무 더워서, 예를 들어서 지하 일 같은 경우 그렇다 이거예요. 지금이 어떻게 보면 가장 최적의 타이밍이다. 이 타이밍 놓치면 이 일은 또 하기가 힘들어진다. 항상 뭐든지 타이밍이 있거든. 그래서 그 부분 염두에 대해서 차근차근 진행을 해 봅시다.
네.
오케이?
네.
오케이.